우리는 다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행복자들이죠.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우리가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미 누리고 있고, 우리만 누릴 뿐 아니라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행복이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 가장 최고의 행복이 무엇일까? 굳이 한 가지를 우리가 말씀을 나누자면, 특별히 오늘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우는 이 시간입니다. 가장 큰 행복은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래요. 그런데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라고요? 뜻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영적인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늘 기도하면 힘들게 생각하고 이 기도를 무거운 의무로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힘이 들고 또 어려운 이 기도를 성경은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고 있고 또 기도를 쉬는 것을 죄라고까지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특별히 오늘 읽은 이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은 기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오늘 이 십팔 절 말씀의 의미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면 오늘 우리는 그래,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겠다. 기도를 계속해야 할 것이고 내가 평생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하겠다. 우리는 그런 결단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왜 우리는 계속해서 끈질기게 쉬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해야만 할까요? 왜 우리로 하여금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 첫째로 오늘 세 가지 말씀 나누겠는데, 첫째로는 마귀의 그 역사가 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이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은 영적 싸움과 관련이 있어요. 오늘 이 십팔 절 말씀 한 절이 기도에 대한 내용이지만 이 기도하라고 하는 이 말씀의 배경은 영적 싸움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읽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싸우는 이 땅에서 싸움은 눈에 보이는 사람과의 싸움도 아니고 질병과의 싸움도 아니고 돈과의 싸움도 아니고 결국 우리의 싸움의 상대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어둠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자기의 힘을 발휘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고 멸망시키고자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어둠의 영적 세력의 우두머리를 우리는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어둠의 영적 세력들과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장을 해야 됩니다. 군인들이 싸움터에 나갈 때 그냥 맨몸으로 나가지 않죠. 군화를 신고 방탄복을 입고 철모를 쓰고 또 자신의 개인 화기, 그것이 뭐 권총이든지 기관총이든지 어떻게 하든지 무장을 해서 나가야만이 우리가 적과 싸워서 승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영적 싸움에도 우리가 필요한 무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무엇을요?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랬어요. 전신갑주. 전신갑주는 온몸, 전신은 한자로 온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갑주를 취하라, 취하라. 그러니까 온몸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장구를 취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 성경이 기록되어질 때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죠. 로마 군대가 전 세계에서 최강 군대였습니다. 지금은 미군의 군의 군대가 최강 군대지만 이 전신갑주는 당시에 로마가 세계를 제패할 때 그들이 무장했던 그 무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전신갑주는 구원의 투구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투구를 써야 되고 또 의의 흉배, 화살이나 뭐 이런 무기들이 날아와도 그것을 막아줄 수 있는 흉배를 붙이고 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또 우리가 싸워서 물리칠 수 있는 성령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무장을 해야만이 우리 앞에 있는 이 어둠의 세력들, 악한 원수마귀 사탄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마지막 절정의 말씀이 오늘 읽은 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 전신갑주를 입고 나아갈 때 그 전신갑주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다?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필요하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의 배경 하에서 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아멘. 원수 마귀는 힘도 세고 또 머리도 좋아요. 거짓말도 잘 치고 사기도 잘 치고 사람들의 마음을 이리저리 흔들어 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원수 마귀에게 어떻게 당할 수 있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모든 기도, 모든 일에 우리는 기도와 연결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새벽에 우리가 사무엘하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의 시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그 다윗은요, 하나님을 그저 머리로만 아는 하나 사람이 아니라 삶에서 경험한 그대로가 다 기도로 연결되어졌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 블레셋과 싸울 때, 또 압살롬에게 쫓길 때, 그때마다 그 상황, 당한 고난과 아픔이 다 기도로 승화가 되었어요. 전쟁에서 승리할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의 찬양이 올려졌고요. 모든 것이 다 기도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당 안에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설거지할 때도, 일을 나갈 때도, 운전할 때도, 공부할 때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늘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우리 하나님과 교통하고 화답하는 삶을 살아야만이 내 안에 육신의 정욕이 반응하고자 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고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원수 마귀와 싸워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도와 간구로 그랬어요. 모든 일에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기도에 달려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모든 일이 허사로 돌아갈 것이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나와 같이 한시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이 깨어 기도하라는 것은 단순히 육신의 잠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육신의 잠을 잤지만 단순히 잠자는 거 깨어나라는 거, 깨어나라는 육신의 잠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그 깨어있는 시간이 없으면 어김없이 마귀가 찾아와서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고 시험에 들어서 우리의 영혼이 파괴되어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함께 무너진다는 사실을 우리 주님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랬어요. 성령 안에서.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그 모든 것을 다 생각하시는 것을 다 통찰하시고 다 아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성령은 함께 교통하고 교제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생각하는 것, 성령이 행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통달하시, 통, 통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기도해 주실 때에 우리의 기도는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되는 것이고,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그 기도 앞에서 원수 마귀가 꼼짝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임하기 때문에 우는 사자처럼 우리 앞에 달겨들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대적할 수 있고 물리칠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원수 마귀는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다면 그것은 기도입니다. 이 원수 마귀도 이 그리스도인들의 기도의 위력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원수 마귀의 가장 큰 공략의 포인트예요. 성경학교 열심히 해. 기도는 하지 마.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좋은 프로그램 열심히 하고 재미있게 만들어줘. 그러나 기도는 하지 마. 그게 원수 마귀의 전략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안 하는 그 어떤 프로그램, 그 어떤 모든 것도 여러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은 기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는 어찌하든지 기도를 무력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기도 못하게 만들까?
그 개인이 기도 못하게 만들고 그 공동체가 기도 못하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은 원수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영적 전쟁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육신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고 있지만 영적으로 보면 지금도 막 총알이 빗발치는, 옆에서 막 피가 터지는 전쟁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도를 잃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영적 무장이 해제된 사람들과 같아요. 전신갑주를 취해도 기도하는 자만이 그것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기도해야만이 원수 마귀인지 아니면 우리 편인지 분별이 되거든요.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하나님의 뜻인지, 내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기도인지 아니면 나의 야망을 위해서 하는 기도인지, 우리가 기도해야만이 내 하는 그 모든 일이 분별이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결국 영적 무장이 해제되어지는 것이고, 영적 무장이 해제가 되어지면 이 영적 싸움터에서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귀에게 포로로 잡혀가든지, 평생 마귀의 노예가 되어서 살든지, 아니면 그 마귀에게 맞아 죽든지. 결국 뭐 마귀에게 우리 죽지는 않죠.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실 거니까. 다만 폐잔병처럼 사는 것입니다. 승전가를 외치면서 노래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야 될 우리가 기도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마치 영적 폐잔병처럼 고개를 숙이고 부끄러워하면서 뒷공무니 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기도가 잠들면 그 가정은 종이 호랑이가 됩니다. 교회에서도 기도가 사라지면 그 교회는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예배당이 아무리 커도 그것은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너무나 잘 알아요. 많이 모여봐도 예배당 커도 헌금이 많아도 기도하지 않는 교회, 기도 안 하는 성도들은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을 마귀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사단의 놀이터가 되어지는 거예요. 사단이 얼마나 재밌어 할까? 성도들 사이에 이간질 시키고 서로 미워하고 다투게 만들고 교인과 교역자들, 주의 종들과 사이를 벌려, 벌려, 틈을 벌리면서 얼마나 호호하하하고 깔깔거리며 웃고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이것이 마귀로부터 오는 것인지, 마귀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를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인지. 여러분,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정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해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기도의 자리가 없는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중요성은요, 필요한 것들을 얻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것, 그것이 바로 기도다. 쉽게 말하면 은혜의 방편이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은혜 받기를 이 자리에 모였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또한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다윗처럼 다윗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추상적인 하나님, 설교로만 듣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에서 경험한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내 삶에 순간순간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도로 그는 표현한 것이에요. 그가 경험한 하나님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 기도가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다윗의 영성을 지켜주었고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 사 장 이 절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왜 우리가 은혜를 못 받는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 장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아멘, 아멘. 우리가 뭔가 얻어보려고 욕심을 내기도 하고 때로는 막 싸워서 빼앗기도 하고 살인까지 하고 시기도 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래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하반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데 기도하진 않고 그냥 싸우고 다투고 빼앗으려고만 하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도했는데도 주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정욕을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를 비롯하여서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때로 의문을 갖습니다. 왜 내 삶에 진보가 되지 않을까? 왜 내 삶에 열매가 맺히지 않을까? 왜 내 삶에는 항상 이런 문제와 어려움만 있을까? 왜 좋은 날이 찾아오지 않는 것일까? 여러분, 그런 의문을 갖는데 그 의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주 간단하게 대답을 하고 계신 것이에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다.
기도의 태만에서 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게을리하기 때문에 얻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지금도 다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고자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열매 없음은 여러분 다른 것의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영적 게으름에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누리지 못하는 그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은혜 받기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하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자가 찾을 것이고 찾는 자에게 찾아질 것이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고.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제발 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가 은혜로워지기를 원한다면, 정말 교회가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찌하든지 마귀는 교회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 어떤 방해가 있든지 우리는 그것을 물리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초대교회 사도들이 교회가 막 부흥하고 바빠져서 더 이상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할 때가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막 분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파당이 생기고 헬라파다, 유대, 유대, 유대파다, 구제하는 일 때문에 서로 당파 싸움하고 뭐 이런 일들 때문에 사도들이 머리가 아픈 시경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역의 우선순위를 정하자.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한 말씀을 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구제도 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찾아가서 뭐 수해당한 곳에 우리가 가서 봉사도 해야 됩니다. 선교도 해야 됩니다. 양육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기도가 빠진 구제, 봉사, 선교, 양육, 제자훈련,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 훈련한다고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한다면 그 제자 훈련은 잘못된 거예요. 구제한다고 바쁘게 너무 돌아다녀가지고 내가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 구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도 모든 사역의 우선순위는 기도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밤에 늦게 일을 마쳤든지 항상 피곤하셨어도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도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거르지 않았습니다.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아가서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시간이 예수로 하여금 이 모든 구원 사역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가 쇠퇴해가고 쇠락해간다고 우리가 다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걱정해야 될 것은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하면 기도하는 교회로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기도원을 가보면 기도원이 지금 망해갑니다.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요즘 뭐 부흥회 한다, 집회한다고 하면 본교회 교인들도 안 오잖아요. 뭐 워낙 유튜브에 훌륭한 목사님들 좋은 말씀들 많이 들으니까 웬만한 뭐 강사가 와도 별로 감동이 없는 그런 이유도 뭐 있을 법도 한 것 같지만, 사실은 강사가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태도, 자세, 별로 기도에 갈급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귀의 전략이에요. 마귀는 우리와 거래하는 것입니다. 내가 좀 더 편안하게 해줄게. 큰 어려움 없게 해줄게. 기도는 하지 마. 굳이 뭐 신앙생활 하는데 그 기도까지 그렇게 하면서 힘들게 신앙생활 해. 예수가 나의 구원자임을 알고 죽으면 천국 가는 것으로 만족하면 되지. 기도하지 마. 내가 돈 잘 벌게 해줄게. 건강하게 살도록 해줄게. 뭐 그렇게 힘들게 기도해 라고 마귀는 우리에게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랬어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우리가 단순히 그냥 편안하게 살고 병들지 않고 돈 많이 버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본인 거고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동역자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준비하고 있으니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롭게 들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는 것은요, 기도로 성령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기경되어져야만이 말씀이 떨어질 때 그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으로 들리는 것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가 없으니까 깨달아지지도 않고 말씀이 은혜롭지 못하는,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바쁘게 살게 합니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게 합니다. 피곤하다고 얘기하게 합니다. 합리화시켜버리는 거죠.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시간이 없잖아. 또 내일 일하러 가려면 오늘 좀 쉬어줘야 되지 라고 합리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기도를 대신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기도를 대신하겠습니까? 여러분의 몸으로 봉사로 기도를 대신하겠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돈이 필요하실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재주를 필요하실까요? 하나님은 오직 기도는 기도로 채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기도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그랬어요. 예. 기도하는 것은 항상 힘써서 해야 될 일이지, 바쁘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현대사회가 이러니까, 내가 할 일이 이런 것이 있으니까, 그런 핑계가 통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의 중요성은요, 기도는 부활하신 주님의 현재 사역에 동참하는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단순히요, 우리의 필요한 것 얻어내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행하시는 일에 우리가 동역자로 참여하는 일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주님 그곳에서 무엇하고 계실까요? 졸고 계실까요? 티비 보고 계실까요? 게임하고 계실까요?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오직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얼마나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으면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저주와 고난을 받으시고 저주받은 그 죽음의 자리까지 스스로 나아가신 주님이십니다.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지금 뭐하고 계시겠어요? 내가 그렇게 사랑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일하실까? 바로 기도로 일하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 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아멘. 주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그 속죄의 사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